왜 전화했지?
붙었나요?
응? 어? 축하해, 수아야.
응. 진짜요?
응, 붙었어.
예비 아니에요?
최초 합격.
진짜요?
응.
음, 어떡해.
어떡해.
엄마, 숙대 붙었대.
<laughs> 축하해, 축하해.
어, 잘했어.
아이고, 어머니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어, 이천이십오 학년도 숙명여대 공예과에 최초 합격한 우리 지수아 학생과 합격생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날이 올 줄 알았나요?
아니요.
전혀 몰랐어요.
왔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올까 싶었죠.
음. 아, 올까 싶었죠.
네.
지금 이제 발표한 지 이틀밖에 안 돼서 첫날은 뭐 했어요?
그날 제가 딱 친구들 놀려고 화장하고 이제 딱 나가려고 거울 앞에 섰다가 문자 와서 엥 싶고 전화 받아서 더 엥 싶어서 하고 엄마한테 그냥 바로 얘기하고 조금 울다가 그냥 나갈게 하고 나갔어요.
음. 음. 엥? 아, 어제는요?
어제는 집에 와서 그냥 계속 뒹굴뒹굴 놀았어요.
음. 진짜 천지 차이죠.
네.
여기 뒤에가 합격증이에요. 합격증을 누가 제일 먼저 보냈죠? 아, 네, 정말 <laughs> 진짜 떨리는 순간이었는데 감이 왔어요?
원장쌤이 먼저 보냈죠.
좋은 꿈을 꿨나요?
그건 아닌데 정시특강 할 때쯤에 꿈에서 누구를 죽였단 말이에요.
음. 어?
<laughs> 그런 꿈을 꿔서 정하쌤한테 얘기하니까 정하쌤이 경쟁자 죽인 거 아니냐 막 이런 얘기도 하시고 시험 보러 간 날에 제가 엄마랑 같이 갔는데 엄-, 엄마한테 제가 시설이 너무 깨끗하다, 어, 되게 좋다 이러니까 엄마가 너 학교야 이랬단 말이에요.
아. 아.
그래서 제가 아 붙어야 내 학교지 이랬는데 진짜 붙었어요.
어우, 너무 진짜 축하해요. 숙대는 진짜 깨끗하죠.
맞아요.
깔끔하고. 우리가 합격한 그 순간에 뭐 영상은 안 나오지만 어땠어요? 전화 받았을 때?
앞에 다른 분들 합격 영상 보면은 들어보면 원장쌤한테 전화가 왔었다 이걸 알고 있어가지고 조금 약간 어라 싶어가지고 받긴 했는데 저는 예비일 거라고 생각을 해서 네, 그래서 아니겠지 하고 일단 받았는데 뭔가 쌤이 장난치시는 게 느껴져서 아 붙었나 보다 했어요.
아. 예. 아, 느낌이. 음. 음, 음. 근데 어머님이 바로 옆에 있었어요?
아 제가 방에 있고 전화 받고 바로 나가서 거실에 엄마가 있어서 바로 얘기했어요.
어. 아. 오빠는 없었어요?
오빠는 군대 가 있어요.
아직도 제대로 안 했어요?
네, 칠월에 나와요.
어우, 엄-, 엄청 오래 있는 느낌인데?
네.
자, 환희한테도 안부를 전해주세요. 예.
<laughs>
공예과가 항상 이제 숙대 중에서는 경쟁률이 거의 두 배 이상, 그죠?
음.
그래서 이십삼 명 모집에 백사십일 명이 지원해서 어, 거의 백이십 명을 꿈에서 칼로 찌른 거예요.
<laughs> 그랬나 봐요.
<laughs> 그래서 백이십 명을 물리치고 최초 합격을 해서 작년보다 훨씬 많이 올랐어요.
<laughs>
어땠어요, 이때 지원하고? 음.
어, 저는 한 사 대 일 정도로 생각을 해서 네네, 그 정도일 거라 생각을 하고 아, 좀만 더 열심히 하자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올라가지고 더 약간 무섭고 좀 이렇게 더 정신 차리고 했던 것 같아요.
아, 작년 경쟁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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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확 확 올라가서. 음. 음. 과를 뭐 좀 바꿀까 하는 후회는 안 했어요?
음, 약간 생각은 했었는데 점수가 안 될까 봐 그냥 제일 안전한 걸로 하자 해서 공예를 했어요.
음. 경쟁률 때문에, 그죠? 음. 국어가 사 등급, 영어가 이 등급, 영어는 잘 받고, 이제 사탐이 둘 다 사.
사 등급? 이 등급? 네. 둘 다 사 등급.
어우, 그러면 약간 이제 숙대 보기에는 조금 선생님에 따라서 어, 안 된다 딱 철벽 치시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아, 고삼이니까 한번 넣어봐 이럴 수도 있는데 어떤 상황이었어요?
그쵸. 네, 네. 음, 저는 이 수능 보고 나서 너무 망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아 그냥 쌤이 적으라고 하시는데 적어야겠다라는 마음으로 갔는데 숙제를 처음에 말씀을 해주셔서 좋으면서도 내가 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근데 이제 쌤이 계속 괜찮을 것 같다 해보자 해서 그냥 저는 쌤 믿고 다 쌤한테 맡겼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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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가군의 숙대, 나군의 건대, 컷인가요?
네.
그다음에 다군의 이제 명지대 디컨?
네.
그 미대 입시 준비하면서 실기는 언제 시작했나요?
저는 고일 여름방학 때 바로 시작했어요.
아, 고일 여름.
네.
그러면은 한 이 년 반 넘었네요.
그쵸.
음, 그때부터 저희 학원 다녔죠?
네.
네, 어떤 계기로 왔나요?
어, 처음에는 여러 군데 다니려고 했는데 상담을 일단 오빠가 다녔으니까 조금 원장쌤도 아실 것 같고 해서 일단 먼저 상담 왔는데 엄마가 그냥 여기서 하는 게 좋겠다 하기도 했고 저도 막 여러 군데 다니는 것보다 한 군데서 바로 하는 게 시간도 아끼고 괜찮을 것 같아서 그냥 바로 등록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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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유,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결실 맺어서.
<laughs>
자, 이제 내신으로 해서 수시도 사실 지원했었는데 안타깝게 좀 안 됐고 이제 수능까지 봤는데 공부 방법에 대해서 좀 소개해 주세요.
음, 네. 네. 어, 저는 내신 할 때나 정시 할 때나 약간 저만의 노트 만들고 개념만 딱 정리해서 노트를 쓰고 저는 양으로 승부하는 스타일이어서 문제 많이 풀고 그 문제에 대한 오답 노트를 다 하나씩 다 적어서 오답 노트 따로 개념 노트 따로 해서 계속 반복해서 약간 암기하듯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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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거의 약간 좀 내신에 좀 치중했는데 수능까지 받고 또 생각보다 또 안 나와서 개인적으로도 수능 끝나고 약간 수아가 좀 며칠 잠적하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냥 당당하게 와서 하는 게 되게 보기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음. 아, <laughs> 음, 맞아요. 음.
실기 준비는 어떻게 했나요? 음.
어, 저는 입시반 와서도 수시 때부터 약간 제시어 풀이나 약간 소묘 같은 것도 섞어서 하는 걸 많이 했었어가지고 일반적인 구도를 짜는 기초 디자인을 잘 많이 못했어서 그런 건 조금 어려웠는데 이제 제시어 풀이를 하는 학교로 정해지다 보니까 제시어만 좀 집중적으로 열심히 하자 해서 좀 선택과 집중을 해서 하게 된 것 같은데 그런 것 때문에 조금 실기할 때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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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시어 풀이는 좀 잘 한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건 괜찮았던 것 같아요.
사실 그 건대 커디랑 명지대 디컨도 약간 비슷하죠.
네, 맞아요.
문제풀이가, 그죠? 비슷하게 유형도 나왔고. 자, 실기 이제 주제가 나오는데 주제는 어떻게 나왔고 이제 문제풀이 어떻게 했는지 소개해 주세요.
어, 주제가 약간 얼굴 표정이 한 세 개 정도 그려진 종이컵이 있었는데, 네, 다른데 안 나오더라고요, 찾아도.
음, 요거는 똑같은 건 아니죠? 네. 네. 아, 네.
네, 그런 종이컵을 가지고 속도감을 표현하는 문제였어요.
음, 요게 이제 예상 범주에 있었나요? 어땠나요? 좀 당황했나요? 음.
숙대는 추가를 할 수 있잖아요, 사물을.
음.
어떤 걸 할지 쌤이랑 좀 정해보자. 그래서 컵 종류랑 쇠구슬이랑 구슬 같은 걸 준비를 했어요.
아. 음.
그래서 종이컵을 제가 엄청 많이 그렸단 말이에요.
이 학년 때도 많이 했었죠.
아, 맞아. 이 학년 때도 많이 그렸고.
그러니까 맞아요. 음.
그래서 종이컵을 딱 보자마자 헉, 이거는 나를 위한 건가?
음. 음.
<laughs> 약간 이런 생각 들면서 종이컵은 그래도 안 그려봤던 게 아니라서 잘 그려야겠다 생각하고 제시어 속도감도 제가 한 세 번 정도 풀어보고 쌤이 또 숙제로 내주셔서 숙제로도 풀어봐서 네, 그래서 약간 구도나 이런 표현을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는 고민은 없- 많이 없었고 했던 대로 하자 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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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속도감도. 어우, 네. 그래서 여기 이제 재현작 삼 절 다섯 시간이죠.
네.
네. 어떻게 완성은 좀 만족을 했었나요?
이거보다는 확실히 잘 그렸고요.
음.
<laughs> 그래서 그냥 저는 이 큰 쇠구슬이 제일 잘 보이고 그리고 종이컵이 반사돼서 안에 보이는 거?
음. 음. 음.
그걸 좀 잘 보이게 해서 약간 주제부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서 그쪽을 좀 위주로 많이 묘사하고 했던 것 같아요. 선명하게 보였던 것 같아요.
약간 쇠구슬이 일단은 이제 볼링공처럼 느껴졌고, 이제 속도감에 의해서 이제 종이컵이 납작해지고, 제일 하단에 이제 있는 이 종이컵의 안의 모습을 이렇게 반사돼서 보여준 것도 좀 학생의 생각을 좀 보여주고, 약간 저 뒤에 터널식으로 해서 이제 뭔가 볼링공이나 쇠구슬을 쏘는 듯한 그런 속도감이 보였고, 이 스마일 표정도 요긴하게 잘 들어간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음.
이 삼각형 표시가 있었나 봐요, 종이컵에.
네, 삼각형도 같이 있었는데 뭔가 여기로 딱 집중을 시키고 싶어서 그냥 쟤만 빨간색으로 마지막에 급하게 덮어서 바꿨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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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우, 속도감이 그냥 느껴졌던 것 같아요.
<laughs>
딱 재현작 받자마자.
공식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그리면서 힘들 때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힘든 일이 조금 조금씩은 다 있을 거고 저도 느껴봐가지고 그래서 그럴 때마다 그냥 제가 하는 거에 집중을 하려고 노력했고 그리고 합격해서 과잠 입고 다니는 그런 <laughs> 모습을 엄청 엄청 상상하고 뭔가 주변 친구들이랑 얘기도 많이 하고 할 때마다 진심으로 응원을 해주는 게 느껴져서 그런 거에서도 좀 힘을 얻었던 것 같고 오히려 힘든 상황이 저한테는 좀 동기부여가 돼서 더 잘해야겠다 약간 그렇게 좀 저에게 열정을 <laughs> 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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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장. 아, 네. 음. 거의 항상 표정에 변화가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자기 그 마인드 컨트롤을 잘 하는 것처럼 보였고, 합격을 한 주 요인은 뭐라고 생각하나요?
음. 음. 저는 무조건 쌤들이 하는 말을 다 오답노트에 적고 그리고 또 저 혼자 생각했을 때 이건 좀 못했다 하는 것들 다 오답노트에 적어서 그런 것들을 엄청 계속 자주 보면서 좀 머리에 새기려고 했던 것 같고 그냥 저는 쌤이 하란 대로 한 게 합격의 요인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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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오답노트 형식을 어떤 식으로 했어요?
그냥 그 학원 노트 있잖아요.
음, 음.
거기에다가 반 정도의 제가 그림을 네, 거기다 프린트해서 붙이고 그 밑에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에는 잘한 거, 마이너스에는 고쳐야 될 거 이렇게 하고 마지막에 마이너스를 하나 더 그려서 거기다가 제가 그리면서 그 과정에서 좀 아, 이건 잘못됐다 아니면 얘는 좀 고쳐야겠다 라고 생각했던 것들을 또 추가로 적어서 그렇게 썼어요.
음. 그림 올리고 붙여놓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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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계획적이네요.
네.
네.
<laughs>
<laughs> 제이신가요?
완전 제이예요.
아, 그래서 지수하군요.
<laughs>
자, 입시가 이제 끝나버렸는데 가장 우선순위가 뭐였다고 생각해요?
네. 저는 사실 입시반 오기 전까지는 노는 거 반, 입시 반 약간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입시반 오고 좀 정시 특강 때 좀 정신을 좀 많이 차려가지고 무조건 노는 거는 그냥 영이고 무조건 입시가 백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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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마지막에. 그죠?
네.
그러니까 약간 수시 때가 되게 힘든 것 같아요. 수시 때는 막 학교도 가야 되고, 막 내신도 챙겨야 되고, 수능도 해야 되고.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정시는 이제 우리가 실기에만 집중할 수 있으니까.
음.
자, 이제 그 뻔한 질문 하나 중에 공부가 중요했나요? 실기가 중요했나요?
어, 제가 해보니까 <laughs> 저는 내신이 좋은 편이라고 생각을 하고 약간 학종 쪽을 많이 썼었는데 그래도 아무리 내가 학생부가 좋고 성적이 좋다고 생각돼도 완전 우물안 개구리니까 나보다 잘하는 애들이 엄청 많다고 생각을 해놓고 좀 겸손하게 생각을 하면서 해야 될 것 같다고 느껴서 저는 진짜 내신이 막 일 점 몇 막 이럴 정도로 높다면 공부도 중요하겠지만 그 정도가 아니고 약간 좀 애매하다 싶으면 무조건 실기 같아요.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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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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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는 실기가 중요하다.
끝. 네.
자, 합격을 한 나만의 어떤 지수아만의 꿀팁이 있었다면?
음. 어, 한 두 개 있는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오답노트가 정말 많이 도움이 됐고, 저도 정시특강 하면서 제대로 쓴 건 처음이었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됐고, 이게 제가 적는 것만으로도 시험 볼 때 다 기억이 나서 그런 것들이 제일 중요하고, 두 번째로는 무조건 쌤이 하라는 대로 하고 고집 부리면 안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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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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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아를 버리고 <laughs> 그냥 쌤이 하라는 거 입력하면 그대로 바로 그려내야 되고, 그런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쵸. 자, 이제 홍대 창화를 고일 때부터 다니셨는데 꾸준히 끝까지 이제 다닌 이유가 있을까요?
어, 처음에는 오빠가 다녀서 다니긴 했지만 일, 이, 삼 학년 삼 년 동안 쌤들이랑 다 지내면서 뭔가 쌤들이 너무 진심으로 도와주고 싶으, 싶어 보이시는 게 너무 보여서 그런 거에 대한 감동도 있었고, 뭔가 내가 엄청 잘 돼서 쌤들한테 보답을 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게끔 쌤들이 엄청 잘해주시고 수업 내용도 좋고 뭔가 하나하나 피드백을 엄청 자세하고 길게 해주셔서 그런 것 때문에 계속 다닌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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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감사합니다.
<laughs>
입시 삼 반에 서울여고 학생들이 두 명이 들어갔어요.
네. 오, 진짜요?
네, 그래서 그 친구들 두 명을 딱 꼬집어서 <laughs> 뼈 때리는 조언 한마디 해주세요.
헐. 아, 어,
서울여고 후배이자 이제 홍대 창화 후배니까요.
어, 일단 무조건 겸손하게 생각하고 이 정도 하면 붙겠지라는 생각으로는 절대 못 붙고, 그냥 내가 아무리 칭찬을 받고 뭘 해도 아, 이거 못 그렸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좀 자기 자신한테 좀 따끔하게 조언도 해주고 약간 그냥 겸손하게 정신을 차려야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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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쌤이 하라는 거 하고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말아야 되고, 이게 자기 고집을 부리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맞아. 음,
쌤이 하는 말을 무조건 들어야 돼요. 무조건.
그쵸. 또 친구들 있죠. 전우회를 같이 한 친구 두세 명?
아, 그쵸. 음, 그쵸.
한 명은 거의 될 것 같고 또 한두 명 최종 합격하기를 기도하면서 네, 오늘 합격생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